안녕하세요. 오늘은 친환경 소재로 타이백을 만들어 볼게요. 가위만 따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가방의 뒷판과 앞판입니다. 어깨끈에는 스티치 구멍이 뚫려 있어요. 실과 바늘이 있습니다. 잘 보이도록 흰 실로 스티치할게요. 앞판을 영상을 보며 접어주세요. 원단 사이가 벌어질 수도 있으나 스티치로 고정이 되니 걱정하지 마세요. 삼각형 부분을 중심으로 접어주세요. 종이 질감으로 잘 접혀요. 잘 못 접었다면 다시 펴서 접어주면 됩니다. 이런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맞춰서 스티치 해줄 건데요. 어깨끈을 먼저 스티치합니다. 어깨끈을 가방 뒤로 보내 새들 스티치합니다. 왜냐하면 가방 뒷판의 구멍 사이로 어깨끈이 통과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양쪽에 어깨끈을 스티치합니다. 그리고 앞판과 뒷판을 함께 스티치합니다. 어깨끈을 새들 스티치하기 전 바늘에 실 매듭을 합니다. 구성된 실 대신 흰 실로 스티치 해줄게요. 이 부분 실을 팔 길이만큼 가위로 잘라주세요. 새들 스티치 전 바늘 매듭을 먼저 만들어요. 실을 바늘 구멍에 통과해요. D자 모양이 되도록 바늘로 실 사이를 관통해요. S자 모양이 되도록 바늘의 실 사이를 관통해요. 실 끝을 잡고 뒤쪽으로 잡아당겨요. 매듭이 두 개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반대편에도 실로 매듭을 만들어주세요. 실 양쪽에 매듭을 만들었어요. 이제 어깨끈을 새들 스티치 해볼까요? 이 구멍에 바늘을 넣어요. 어깨끈을 구멍 모양대로 맞춰요. 실 길이를 맞춰요. 뒷면이 안 보이니깐 잠깐 뒤집을게요.
뒤에 바늘 먼저 그 다음 구멍으로 넣어요. 한쪽 실 길이가 짧아지지 않도록 실 길이를 맞춰요. 한쪽 실을 잡고 나머지 바늘도 뒤에 있던 바늘이 통과한 그 구멍으로 넣어요. 이렇게 한 땀을 스티치했어요. 반복할게요. 여기부터 다시 위로 새들 스티치하며 올라갈게요.
마지막으로 남은 두 개의 구멍을 스티치합니다. 두 번씩 스티치하겠습니다. 잘 따라해주세요. 되돌아 한 번 더 스티치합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원단 사이로 양쪽 바늘을 빼내요. 어깨끈하고 가방 앞판 사이로 바늘을 빼냈습니다. 실을 두 번 묶어 매듭을 만들어요. 매듭에서 너무 가깝게 자르면 매듭이 풀릴 수가 있어요. 매듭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주고 잘라요.
어깨끈을 가방 구멍으로 통과해 모양을 확인해 볼까요? 이 부분도 방금 전과 같이 스티치해주세요. 스티치하기 편안한 자세를 찾아보세요. 저는 평소에 이렇게 가방을 들고 스티치해요. 여기 접힌 부분도 스티치해요. 실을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요. 처음 한 땀은 두 번 스티치해요. 한 땀 한 땀 새들 스티치해요. 재밌습니다. 예쁘게 스티치가 완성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스티치가 끝나면 다시 위로 두세 땀 정도 스티치하고 매듭을 만들어요. 매듭을 만들었어요. 바늘로 구멍을 통과해 매듭을 숨겨요.
완성했어요. 맞은편도 똑같이 스티치해요. 양쪽 모두 스티치되었네요. 여기까지 참 잘했어요. 가방의 앞판과 뒷판을 새들 스티치하겠습니다. 우선 실 길이를 구해요. 실이 너무 길면 스티치하기 힘들어요. 가방 둘레의 반을 먼저 스티치하도록 실을 잘라줄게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다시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추가로 이십 센티미터 더해서 넉넉하게 실을 잘라주세요. 집게로 고정해주세요. 여기부터 스티치를 시작해도 되지만 매듭을 원단 사이에서 만들기 위해 이쯤에서 스티치를 시작할래요. 다시 새들 스티치합니다.
맞춰가면서 스티치합니다. 여기는 므와공방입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가방을 잡고 스티치합니다.
스티치 방법이 잘 보이도록 책상 위에 두고 촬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편한 방법으로 자세를 잡고 스티치해주세요. 연결되는 부분은 단단하게 한 번 더 스티치해요. 원단이 얇아서 생각보다 실이 넉넉하게 남네요. 계속 실을 교체하지 않고 스티치하겠습니다. 연결되는 부분은 단단하게 한 번 더 스티치해요. 실 길이가 모자르면 다시 매듭을 만들어요. 원단 사이로 양쪽 바늘을 빼내요. 실을 두 번 묶어 매듭을 만들어요. 매듭에서 너무 가깝게 자르면 매듭이 풀릴 수가 있어요. 매듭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주고 잘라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추가로 이십 센티미터 더해서 넉넉하게 실을 잘라주세요. 다시 새들 스티치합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스티치가 끝나면 원단 사이로 양쪽 바늘을 빼내요.
실을 두 번 묶어 매듭을 만들어요. 매듭에서 너무 가깝게 자르면 매듭이 풀릴 수가 있어요. 매듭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주고 잘라요. 완성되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